안녕하십니까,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.
네, 정혜연입니다. 이준석 전 대표가 연일 이제 어, 문제성에 또는 문제가 되는 발언들을 이제 일삼고 있습니다. 자, 이준석 전 대표는 과거에 정진석 어, 국회 부의장, 이번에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이제 뽑혔죠.
음, 네.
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입씨름을 한 적이 있습니다.
네.
정 부회장, 부의장이 그 이준석 씨의 그 우크라이나 방문과 혁신위원회 구성을 두고 자기 정치라고 비판한 다음부터였습니다. 그런데 이 씨가 올린 사진의 글귀처럼 정진석 부의장, 참 그 이 강아지 사진 보여줘도 되나요?
네. 네.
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이렇게 썼더라고요. 근데 과연 네, 이 사진, 이 사진을 올린 거죠.
음, 자기가 쓴 건 아니고 글씨가 있는 사진을 올린 거죠. 네.
근데 자기의 이제 말, 말하고 싶은 얘기였겠죠?
그러니까 왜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냐면 이준석 씨 같은 경우에는 말꼬리를 잡고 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.
아, 네.
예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네.
자, 그럼 과연 정진석 부의장이 이렇게 욕심이 끝이 없는 분인지, 혹시 이준석 전 대표는 도대체 무슨 일로 이런, 어, 공개적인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이준석 씨가 음, 칠 일이죠. 그 이제 정진석 부의장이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추대가 됐어요. 이제 그러니까 추대가 되고 나서 그 언론 보도가 나오니까 자기의 소셜 미디어에 그 어떤 사진을 한 장 올립니다.
네, 네. 네.
그 사진을 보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개가 나오고요. 개. 개가 나오고 밑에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라는 이제 글이 써져 있는 겁니다. 사진에 개 사진 밑에 글이 이준석 씨가 쓴 건 아니에요. 근데 요거를 올리니까 이 정치권에서는 당장 어?
사진을 올린 거죠. 네.
정진석 부의장이랑 이준석 씨랑 이렇게 설전을 벌인 적이 있는데 혹시 어, 이 정진석 부의장을 겨냥한 거 아니야?
음. 음.
이런 해석이 나오죠, 당연히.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자기에 관련해서 뭐만 하면은 뭐 실시간으로 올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빠른가 봐요. 손가락도 빠르고. 예, 근데 그게 있습니다. 애를 키우는데 제가 제가 애기 얘기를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. 여기서 또 보시는 시청자분께서는 더 저보다, 예.
경험담이니까 아무래도.
애가 막 울어요. 아무 이유 없이. 그러면 초반에 달래줍니다. 어른으로서. 그죠? 그만 울어라, 그만 울어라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울면 자기 자식이라도 짜증을 내요. 아이, 그만 좀 울어, 진짜. 짜증나게. 그쵸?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어느 정도, 예? 어느 정도 그 뭐 문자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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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내부 총조 이런 게 나왔으니까, 어? 뭐 이준석 씨 입장에서 좀 뭐 서운할 수 있다. 그래서 몇 번 한 거는 아유, 그러나 보다라고 해요. 근데 몇 주, 어, 며칠째입니까 도대체 이게?
정치인들은 참 어떤 행동을 할 때 심사숙고하고 해야 하는 행동들이 좀 많잖아요. 어떤 발언이 문제성 이슈가 될 수도 있고.
네. 음.
그런데 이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좀 예를 들어서 한 템포 쉬었다가 해도 될 일을 정말 즉석에서 좀 뭐랄까 즉흥적으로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바로바로 그 반응을 해야 되는 약간 성향이 아닌가.
그렇죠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다른 분들은 뭐 이준석 씨한테 뭐 차차기, 차차차차기, 뭐 언젠가 기회가 있으니 지금은 참아라 이러는데 참아도 저는 기회는 없다고 봐요. 이미 이 사람들이 그 이 뇌리에 박힌다는 이미지가 얼마나 무섭습니까? 아니 유승민 전 의원 보세요. 아, 저 사람 머리 좋고 사람 괜찮다고 어마어마하게 인기 많았어요. 근데 지금 국민의힘 경선 때 보셨잖아요.
그렇죠.
표 받은 거.
의미가 없어졌죠.
예, 그리고 당에서 한 이십 몇 년 뭐 있으면 뭐 합니까? 그렇잖아요.
그런데 그 이번에 정진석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도 막 너무나 그게 내가 하고 싶어서 맡은 자리 그런 건 아닌 것으로 어
음. 아니 지금 무너져 가는데 지금 뭐 잘 안 되고 있어요.
침몰하는 배 선장으로.
어, 침몰하는 거에 네가 네가 수장이 돼서 욕을 다 먹어. 그거 받고 싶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선배한테? 예?
그렇죠.
아니 뭐 나가서 자기 대표라고 칭찬도 받고 싶고 공천권도 있으면 더 좋고 그 그러면 어 뭐 욕심이 끝이 없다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면 좋죠. 좀 소위 좀 뽀대가 나는 그런 시점에는 좀 욕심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준석 전 대표가 얘기하는 것처럼 욕심을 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간 것은 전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.
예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정진석 부의장을 저도 조금 아는데 이렇게 욕심 있는 분, 그 기자 출신이고 상당히 사, 사, 사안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애쓰는 분이에요. 아니 그 북한이 제일 무서워하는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이명박 정권 때 호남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추천한 사람이 정진석 부의장이거든요.
네. 네.
예? 그때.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그러니까 인물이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는 거예요. 객관적으로 보니까 좋은 판단들이 나오는 건데 여기 정 부의장이 이준석 씨가 저 우크라이나 대통령한테 허락도 안 받고 갔을 때 뭐라고 한 거예요. 그럴 수 있잖아요.
네네. 그럴 수 있죠.
아니 러시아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잘못된 거죠.
네.
근데 외교라는 건 누가 잘못됐다고 확 이렇게 해버리는 게 아닙니다.
네.
집권 여당에서.
네.
러시아가 천연가스 다 끊어버리면 어떡할 거예요? 이준석 씨가 책임질 겁니까? 가더라도 조율을 하고 가야죠. 그렇죠.
그렇죠.
그렇지 않습니까?
당연하죠.
그, 그런 거 간 걸로 또 오선의 국회의원 제일 다선이잖아요.
한마디 할 수 있죠.
한마디 한 걸 갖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예 하여튼 뭐 본인이 똑같이 당할 거라고 좀 보는데.
근데 기본적으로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그 주호영 전 비대위원장 공격했죠. 이번엔 또 정진석 비대위원장 공격하죠. 그러니까 이 총구를 어떻게 다른 쪽이 아니라 그 내부로만 이렇게 쏟아내는 경향이 있죠.
아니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내부 총질하는다.
라는 표현이 잘못된 게 아니라 맞는 표현이에요.
지금 여태까지 과정을 보면 그래요.
아니, 맞는 표현이죠. 맞는 표현. 아니, 이준석 씨가, 이게, 이게, 이거, 이거예요. 이준석 씨가 그 개사진 올렸잖아요.
네.
정진석 부의장을 겨냥한 듯한, 겨냥한 것으로 해석되는 개사진을 올리고 난 날, 그 조선일보가 특종 보도를 했어요.
네. 네. 네.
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최측근 이화영 전 국회의원이 쌍방울로부터 법인카드를 받아서 썼다.
네. 그렇죠. 그것도 일억 원.
예, 그, 예, 일억 원.
네.
그러니까 뇌물을 수수한 혐의를 포착한 거 아닙니까, 검찰이?
네, 그렇죠.
그래서 그거를 단독 보도로 냈어요.
네.
그러니까 되게 많이 본 기사 일 등이 그거란 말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.
정진석 부의장한테는 죄송한데 정진석 부의장이 어, 비대위원장 된 거는 묻혀버렸어요.
비대위원장 맡은 거는
근데 아무 말도 안 해요.
네.
그렇게 뭐 정치를 잘 알고 어, 자기가 무슨 뭐 윤석열 대통령 만드는데 일 등 공신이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왜 여기 왜 외부에는 총질을 안 합니까?
그렇죠.
이거야말로.
이 쌍방울 이 이렇게 일억 원 법카를 쓴 건데 이 부분은 왜
예. 그러니까요. 객, 객관적으로 총질을 해야지 정상 아닙니까?
그렇죠. 모든 데 관여를 하고 싶으면 그래야 하죠.
그러니까요. 그래야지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지적이 객관성이 담보되는 거지. 아, 자기한테 뭐라 그런 사람한테는 그러고, 뭐 이화영, 이재명은 당신한테 뭐라고 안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?
근데 또 김종인 전, 어, 저기 대표에게는 또 가만히 또 있었다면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요. 제가 김종인 얘기해갖고 지금 저랑 선배랑 그 댓글로 엄청 욕먹었는데, 김종인 씨가, 그 이준석 씨가 그랬어요. 어? 나는 그 뭐야, 윤석열한테 자기를 품으라고 한 사람은 진짜 어, 모멸적인 표현이다. 내가 무슨 달걀이야?
그렇죠. 내가
왜 뭘 날 품으라 그래? 막 이랬어요. 그 품으라고 얘기한 게 김종인이에요. 김종인 씨라고요. 이준석 씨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자기의 정치적 멘토를 김, 예, 김종인 씨라고 그랬죠.
정치적 멘토. 예.
그러면 이 얘기를 밖에 나와서 하지 말고 김종인한테 가서 했어야죠. 아니, 정치적 멘토님,
왜 나를 품으라고 내가 뭐 달걀이.
왜 저를 품으라 합니까? 제가 달걀이에요? 모멸감을 느낍니다라고 김종인 씨한테 얘기를 해야지, 왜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제대로 하지도 않은 뭐, 어, 사람들을 뭐 이렇게 약간 지, 지목하듯이, 그리고 왜 당에 분란만 일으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이런 거 국민들이 다 알아요. 예? 진짜로.
그러니까 물론 이준석 전 대표가 이렇게 당대표로 과거에 선임이 됐을 때는 그 지지자들이 분명 있었을 것이고 역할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이준석, 저는 사실 이준석 씨가 당대표 되는데 일 등 공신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
얼마나 정권 교체를 하고 싶었으면. 그렇잖아요. 그때 이미지가 젊은 사람으로, 젊은 사람 대표로 와야지 정권 교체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잖아요.
음. 음.
국민들한테 이준석 씨의 실력을 떠나서, 이준석 씨의 실력은 나이였죠.
네, 네, 네.
그쵸? 그냥 제일 어렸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뽑아준 거란 말이에요. 어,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실망을 할까요? 저는 이준석 씨나 유승민 전 대표나 전당대회 열리잖아요. 나왔으면 좋겠어요. 나와서 표를 한번 봐봤으면 좋겠어요.
한번 냉정한, 냉정하게 자기가 얼마나 지지를 받고 있는지.
예, 예, 예.
네.
아마 유승민 전 의원 정도일 거예요.
예? 뭐 지금 여론조사 높게 나오잖아요. 지금 여론조사의 역선택이 얼마나 심합니까?
네.
그렇지 않습니까? 선배 전화 받아보신 적 있어요?
그렇죠. 없죠.
저 전화 받아본 적 없어요.
네.
누가 그렇게 이준석, 유주, 유승민을 차기 국민의힘의 장 대표, 예? 주자로 지지를 합니까?
그리고 지금은 또 이런 그, 어, 소위 말하는 그 여론조사를 하는 쪽도 아니, 기, 시-, 기관도 아니에요. 사실 여론조사라는 거야 이제 상황 대서하는 거지. 지금 이거는 먼 미래의 얘기잖아요. 예를 들어 뭐 그냥 인지도가 있는 사람 이름 아무나 될 수도 있는 거고.
이제 몇 달 뒤가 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, 예. 참 그렇습니다. 그래갖고 저는 그 사실 이준석 씨 방송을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저희가 사랑하는 월간조선 티비에 이준석 씨 같은 분의 사진을 올리는 것도 싫고 해갖고 하기 싫은데 이준석 씨한테 고맙습니다. 항상 이렇게 방송거리를 주셔서. 예.
<laughs> 그 내부적으로 총질을 많이 하는 그거는 정치권을, 어, 저기 뿐만 아니라 뭐 기업이 됐든 아니면 뭐 친한 친구 사이가 됐든 이렇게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것을 그렇게 좋아하는, 뭐 아직까지가 아니라 앞으로도 그렇겠죠.
그 거, 사내에, 그러니까 자기가 몸담고 있는 조직이 잘 나가게 하기 위해서, 잘 되기 위해서 건전한 비판하는 거는 괜찮습니다.
그렇죠.
근데 지금 이준석 씨 하는 행태를 보면 그게 내부 총질화 되고 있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렇지 않습니까? 본인이 객관적이라면 잘못한 거에 대해서 다 지적을 해야지. 왜 본인이랑, 어? 다 붙은 사람한테만 지적하고 실제 우리가 맞서 싸워야 되는, 어?
그렇죠. 각 세우는 사람들에 대해서만.
그 상대, 상대 정당에 대해서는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런 겁니다.
네. 이준석 전 대표의 행동이 경솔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. 앞으로도 또 이런 일이 계속 뭐 어떤 소셜미디어나 이런 거 통해서 계속되지 않을까 좀 걱정스럽긴 하는데요. 앞으로 한번 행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